겨울철에 시원하게 먹으면서 몸을 따뜻하게 보호해주는 우리 전통 음료가 있는데요. 수정과는 몸을 따뜻하게 하여 감기 예방은 물론 식후에 마시면 소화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. 오늘은 겨울철 대표 음료 수정과 만드는 법 알려드립니다. 재료에 대한 내용은 영상 끝까지 보시고 아래 더보기를 참고하세요. 계피는 80g 준비했는데요. 흐르는 물에 솔을 이용해 문질러가며 깨끗이 씻어주세요. 생강은 130g입니다. 국물이 잘 우러날 수 있게 편으로 썰어주세요. 냄비에 물 2.5리터 부어주세요. 여기에 씻어준 계피를 넣어줍니다. 또 다른 냄비에 물 2.5리터 넣어주세요. 여기에 생강을 넣어주세요. 이렇게 해서 끓여주는데요. 물이 팔팔 끓어오르면 불을 낮추고 뚜껑을 조금 열어서 1시간 20분간 끓여주세요. 여러분, 계피와 생강을 따로 끓이는 이유는 각각의 향을 잘 살려서 더 맛있는 수정과를 만들기 위함인데요. 함께 끓이면 서로의 향을 낮추게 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1시간 20분 정도 끓였으면 두 가지 끓인 물을 한 통에 면포를 이용해 걸러주세요. 이렇게 해서 뜨거울 때 흑설탕 1컵, 원당 1컵 넣고 녹여서 식혀주세요. 이렇게 하면 먹기에 좋은 비율인데요. 설탕은 취향에 따라 가감하세요. 수정과 물이 다 식었으면 준비한 곶감을 넣어줍니다. 수정과에 사용하는 곶감은 분이 많고 꾸덕하게 잘 말린 게 좋습니다. 덜 말린 곶감을 넣으면 퍼져서 국물이 탁해질 수 있습니다. 수정과에 곶감을 넣는 이유는 생강이나 계피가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 곶감으로 중화시켜 주기 위함인데요. 먼저 담가두면 곶감의 성분이 우러나와 효능감이 더 좋다고 합니다. 담가서 너무 오래 보관하면 국물이 탁해질 수 있어 먹기 10분 전에 담갔다가 드시면 좋을 듯합니다. 담가두었던 곶감을 건져 꼭지와 씨를 제거하여 볼에 담고 국물을 부어 잣 서너 개 동동 띄워서 드세요. 겨울철에 좋은 수정과인데요. 다가오는 설 명절에 한번 해보세요. 느끼한 입맛까지 개운하게 씻어줄 것입니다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